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안녕하십니까, 사마열혈입니다. 노명선 이완규 지음 제5판 형사소송법 제393페이지 5번의 피해자의 진술권 보겠습니다. 사마열혈tv 7차 추천을 부탁드리고 유튜브 구독을 권합니다. 5번의 피해자의 진술권. 양가로 1번의 의. 피해자는 증인이 되는 경우 법정에 출석하여 선서 후 진술할 의무가 부여되어 있다. 반면 별도로 피해자에게 재판상 의견 진술권이 헌법상 보장되어 있고 이를 근거로 형사소송법이 공판정에서 진술권을 신설하였다. 밑에 두 줄 밑줄 치도록 하겠습니다. 양가로 2번의 내용. 반가로 1번의 사건 진행 결과 통지. 소송 계속 중인 사건의 피해자가 사망하거나 그 심신에 중대한 장애가 있는 경우에는 그 배우자, 직계친족 및 형제자매를 포함한다. 피해자 본인의 법정대리인 또는 이들로부터 위임을 받은 피해자 본인의 배우자, 직계친족, 형제자매, 변호사는 소송기록의 열람 또는 등사를 재판장에게 신청할 수 있다. 재판장은 피해자 등의 권리구제를 위하여 필요하다고 인정하거나 그 밖에 정당한 사유가 있는 경우 범죄의 성질, 심리의 상황, 그 밖의 사정을 고려하여 상당하다고 인정하는 때에는 열람 또는 등사를 허가할 수가 있다. 재판장이 제3항에 따라 등사를 허가하는 경우에는 등사는 소송기록의 사용 목적을 제한하거나 적당하다고 인정하는 조건을 붙일 수 있다. 제3항 및 제4항에 관한 재판에 대해서는 불복할 수 없다. 방가로 2번의 신뢰관계자의 동행. 법원은 범죄로 인한 피해자를 증인으로 신문하는 경우 증인의 연령, 심신의 상태, 그 밖의 사정을 고려하여 증인이 현저하게 불안 또는 긴장을 느낄 우려가 있다고 인정하는 때에는 직권 또는 피해자, 법정 대리인, 검사의 신청에 따라 피해자와 신뢰관계에 있는 자를 동석하게 할 수 있다. 여기서 피해자와 동석할 수 있는 신뢰관계에 있는 사람은 피해자, 배우자, 직계 친족, 형제, 자매, 가족, 동거인, 고용주, 변호사, 그 밖에 피해자의 심리적 안정과 원활한 의사소통에 도움을 주는 사람을 말한다. 방금 3번의 증인 신청과 제한. 법원은 피해자가 신청하면 증인 신문을 하여야 하고 의견 진술의 기회를 제공하여야 한다. 다만 피해자 등 이미 당해 사건에 관하여 공판 절차에서 충분히 진술하여 다시 진술할 필요가 없다고 인정되는 경우에 피해자 등의 진술을 인하여 공판 절차가 현저하게 지연될 우려가 있는 경우에 제한할 수 있다.
방가로 4번의 진술 방법. 증인은 신청한 검사, 변호인 또는 피고인이 먼저 이를 신문하고 다음에 다른 394페이지 검사, 변호인 또는 피고인이 신문한다. 법원이 직권으로 신문할 증인이나 범죄로 인한 피해자의 신청에 의하여 신문할 증인의 신문 방식은 재판장이 정하는 바에 의한다. 법원은 범죄로 인한 피해자를 증인으로 신문하는 경우 당해 피해자, 법정 대리인 또는 검사의 신청에 따라 피해자와 사생활이 비밀이나 신변보호에 의하여 필요하다고 인정하는 때에는 결정으로 심리를 공개하지 아니할 수 있다. 제1항의 결정은 이유를 붙여 고지한다. 법원은 제2항의 결정을 한 경우에도 적당하다고 인정되는 자의 재정을 허가할 수 있다. 6번의 감정. 양가로 1번의 의. 감정이란 전문 지식과 그에 따른 경험을 가진 자가 그 지식과 경험을 이용하여 얻은 판단을 법원에 보고하는 것을 말한다. 감정인은 법원 또는 법관으로부터 감정의 명을 받은 자이다. 따라서 수사기관으로부터 감정을 위촉받은 감정수탁자와는 다르다. 감정수탁자는 선서 의무가 없고 허위감정에 따른 제재가 없고 감정수탁자가 하는 절차에서 당사자의 참여권도 인정되지 않는다. 양가로 2번의 감정 절차. 법원은 학식, 경험 있는 서에게 감정을 명할 수 있다. 감정인에게는 감정 전에 선서하게 하여야 한다. 선서는 선서서에 의한다. 선서서에는 양심에 따라 성실히 감정하고 만약 거짓이 있으면 허위감정의 벌을 받기로 맹세합니다라고 기재하여야 한다. 양가로 3번의 감정 방법. 방가로 2번의 감정유치. 피고인의 정신 또는 신체에 관한 감정이 필요한 때에는 법원은 기간을 정하여 병원, 기타 적당한 장소에 피고인을 유치하게 할 수 있다. 이를 감정유치라고 한다. 감정이 완료되면 즉시 유치를 해지하여야 한다. 유치를 하면은 감정유치장이 발부하여야 한다. 감정유치에는 구속에 관한 규정을 준용하고 다만 보석에 관한 규정은 그러하지 아니하다. 피미결 구금일수의 산입에 있어서는 이를 구속으로 간주한다. 구속 중인 피고인에 대하여 감정유치장이 집행되었을 때에는 피고인이 유치되어 있는 기간 구속은 그 집행이 정지된 것으로 간주한다. 유치처분이 취소되거나 유치기간이 만료된 때에는 구속의 집행정지가 취소된 것으로 간주한다.
395페이지에 감정이 필요한 처분. 감정인이 감정에 관하여 필요한 때에는 법원의 허가를 얻어 타인의 주거, 간수자 있는 가옥, 건조물, 항공기, 선차 내에 들어갈 수 있고 신체의 검사, 사체의 해부, 분묘의 발굴, 물건의 파괴 등을 할 수 있다. 허가 시에는 피고인의 성명, 죄명, 들어갈 장소, 검사할 신체, 해부할 사체, 발굴할 분묘, 파괴할 물건, 감정인의 성명과 유효기간을 기재한 허가장을 발부하여야 한다. 법원은 합의부원으로 하여금 감정에 필요한 처분을 하게 할 수 있다. 양가로 4번의 감정인의 참여권과 신문권. 감정인은 감정에 관하여 필요한 경우에는 재판장의 허가를 얻어 서류와 증거물을 열람 또는 등사하고 피고인 또는 증인의 신문을 참여할 수 있다. 감정인은 피고인 또는 증인의 신문을 구하거나 재판장의 허가를 얻어 직접 발문할 수 있다. 양가로 5번의 감정의 보고. 감정의 경과와 결과는 감정인으로 하여금 서면으로 제출하게 하여야 한다. 감정인이 수인인 때에는 각각 또는 공동으로 제출하게 할 수 있다. 감정의 결과에는 그 판단의 이유를 명시하여야 한다. 필요한 때에는 감정인에게 설명하게 할 수 있다. 감정서의 증거 능력은 형소법 제313조에 따른다. 네, 지금까지 감정 봤고요. 감정 분량이 학교 시험에서 100점짜리 시험 볼 때 50점 말고 25점짜리 하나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앞 글자 따서 잘 외워두시면 좋고요. 7번의 검증, 방각의 의의. 검증이란 법관이 오간 작용에 의하여 사물의 존재와 상태를 직접 실험, 인식하는 증거조사를 말한다. 특히 범죄 현장이나 법원 이외의 일정한 장소에서 하는 것을 현장 검증이라고 한다. 검증 목적물에는 제한이 없다. 양가로 2번의 검증의 방법. 방가로 2번의 검증 절차. 법원은 사실을 발견함에 필요한 때에는 검증을 할 수 있다. 합의부원에게 명할 수 있고 그 목적물의 소재지를 관할하는 지방법원 판사에게 촉탁할 수 있다. 검증을 함에 필요한 때에는 사법경찰 관리에게 보조를 명할 수 있다. 일출 전, 일몰 후에는 가주, 간수자 또는 이에 준하는 자의 승낙이 없으면 검증을 하기 위하여 타인의 주거, 간수자 있는 가옥, 건조물, 항공기, 선내에 들어가지 못한다. 단, 일출 후에는 검증의 목적을 달성할 수 없을 염려가 있을 경우에 예외로 한다. 다만 일몰 전에 검증에 착수한 때에는 일몰 후라도 검증을 계속할 수 있다.
다 396페이지. 여관, 음식점, 기타 야간에 공중이 출입할 수 있는 장소 등이 공개된 시간 내에 한하여 제한을 받지 아니한다. 방가로 2번의 검증과 필요한 처분. 검증을 하면은 신체의 검사, 사체의 해부, 분묘의 발굴, 물건의 파괴, 기타 필요한 처분을 할 수 있다. 법원은 신체의 검사하기 위하여 피고인 아닌 자를 법원, 기타 지정한 장소에 소환할 수 있다. 신체의 검사에 관하여는 검사를 당하는 자의 성별, 연령, 건강상태, 기타 사정을 고려하여 그 사람의 건강과 명예를 해하지 아니하도록 주의하여야 한다. 여자의 신체를 검사하는 경우에는 의사나 성년의 여자를 참여하게 하여야 한다. 사체의 해부 또는 분묘의 발굴을 하는 때에는 예의를 잊지 아니하도록 주의하고 미리 유족에게 통지하여야 한다. 양가로 3번의 검증조서, 검증 압수 또는 수색에 관하여는 조서를 작성하여야 한다. 검증조서에는 검증 목적물의 현장을 명확하게 하기 위하여 도안이나 사진을 첨부할 수 있다. 이러한 법원 또는 법관의 검증조서는 무조건 증거능력이 인정된다고 하고 있습니다. 여기까지 한 거 또 올려두고 그 다음 거 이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